강의 특징 일. 강의 대상 수능 일, 사 등급 적합. 매우 빠른 강의, 학생의 시간 전략 효율의 극대화. 삼. 구문 분석을 기초로 하는 정확한 해석, 실력 향상 책임짐. 사. 학생의 애, 예습하고 청강하는 것을 원칙으로 함. 오. 선생의 도, 진실과 정직을 바탕으로 하는 강의. 육. 계획. 음, 수능 특강 삼월 마무리. 문단 중심 강의, 답유도 방식 강의 초점. 이. 독해 연습 사월 마무리. 문장 중심, 구문 중심 강의 플러스 문단 중심 강의 혼합형. 삼. 인터넷 수능 엔제 오월 마무리. 문장 중심 강의. 자, 구문론 중심 강의. 사. 수능 완성 육, 칠월 마무리. 최종 정리. 문단 독해 플러스 문장 독해 최종 정리됨. 칠. 강의에 사용하고 있는 교재 연구된 강의용 교안은 신청하면 제가 교재 연구되는 대로 매주 우편 배달 서비스해 드립니다. 팔. 강의 목적. 홍익인간의 이념으로 대한민국 모든 학생에게 약간이나마 도움을 주기 위해. 자, 그러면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글의 목적 봐보세요. 필자는 왜, 목적 출처 왜, 왜 이 글을 적게 되었는가? 그 답이 목적이야. 그래서 필자는 왜 이 글을 적고 있는가? 근데 생각해봐. 필자는 왜 이 글을 적고 있는가 하면 목적인데, 이 글은 무엇에 관한 글인가 하면 주제야. 목적하고 주제는 똑같은 물음이야 거의. 이해가 돼서 안 돼서? 요지. 요지는 주제에 대한 작가의 생각이지, 맞아? 요지, 주제에 대한 작가의 생각이잖아. 그러니까 이 주, 주제에 대한 작가의 생각을 파악하는 기분으로 정답을 내면 돼. 그러니까 결국은 요지를 찾으면 그게 목적이야. 요지를 찾으면 뭐라고? 그것이 목적이다. 하여튼 목적이라고 하면 이제 물어보기를 어떻게 물어보면 돼? 왜 이 글을 적고 있는가? 그 답이 목적이야. 되지? 왜? 지금부터 왜에 답에 가는 게 알겠지?
예.
이 글의 목적, 왜 이 글을 적고 있을까? 필자는 어, 필자 보자. 자, as you were aware, 당신도 잘 아시다시피 a great tragedy took place in our city last week. 커다란 비극이 일어났어요. 우리 도시에서 지난밤. 자, some faulty electric wiring은 결점투성이의 전기 배선이 lead to, led to 초래하다. Fire breaking out, 화재가 발발했네. 그리고 마침내 파기하는 것. 전체 block of home in the suburbs는 교외의 전체 블락의 집을 파괴하는 걸 초래했어요. 자, 그럼 여기 봐봐. 여기 보면 some faulty electrical wiring이 주어야. 이해되죠?
Led to가 초래하다 동사. 자, 타동사 구야. 이런 거 타동사 구야. Lead, bring about, result, 초래하다 타동사 구. 그러면 뒤에는 명사가 와야 되잖아. 맞아 맞아. 목적어니까. 목적어니까 명사가 오는데 동명사가 걸린 거야. 동명사가. 동명사 명사야. 두 개가. 두 개가 무슨 명사라고? 동명사 명사야. 그런데 앞에 있는 건 그러면 뭐겠어? A fire는 동명사의 의미상주어야, 이 fire가. 이해돼서 안 돼서? Fire는 뭐라고? 동명사의 의미상주어다 이 말이야. 이해가 돼서 안 돼서? 그래서 화재가 발발하고 파괴하는 걸 초래했다. 이해가 됐냐 안 됐니? From the very beginning, 처음부터 it was fanned. Fan은 부채질하다지. 그러니까 막 부채질 받은 거야. By a strong wind는 강력한 바람에 의해서. 에? 그러나 그것은 would not, 가정법 과거 완료야. Would not have spread so far. 그렇게 멀리 그렇게 so quickly 빨리 퍼지지는 않았을 텐데 우리의 소방관들이 had been able to arrive, 도착할 수만 있었다면 현장에 in time, 시간에 맞춰서. 이 말은 가정법 과거 완료니까 과거 사실에 반대제. 도착을 안 해가지고 빨리 퍼졌다 이 말이야. 빨리만 도착했으면 안 퍼졌을 텐데 빨리 도착 안 해서 퍼진 거야. 알게 됐지? 자, 우리 도시는 has only one fire station located downtown. 도심지에 위치된 하나의 소방서만 있네. Would you please establish new fire station? 새로운 소방서 하나 건설해 주실래요? 우리 지역에. 왜 이 글을 적었는가? 여기 나와 있지? 맞아 맞아. 여기 답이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어요? 빨리 소방서 건설해 달래. 왜 이거를 적고 있어? 소방서 건설해 달래. 건설해 달라는 게 몇 번에 있니? 일 번에 있니? 자, 그 다음 봅시다. Since, 왜냐면 you are the mayor of our city. 그대는 우리 도시의 시장이기 때문에 we are in urgent need of one. 여기 봐봐. 이때 one은 소방서를 받은 거야. 우리는 소방서 하나가 긴급하게 필요 중에 있어. I look forward to, 나는 학수고대 your response, 그대의 답장을. 이해됐니? 그대의 답장을 뭐라고? 학수고대한다. 자, 이 글의 목적. 이 글의 목적을 어떻게 한다고? 필자는 이 글을 왜 적고 있는가? 왜? 왜? 이해돼서 안 돼서요? 그 답이 제목이 아니고 목적이야. 목적. 알았지? 제목이 아니고 뭐라고? 목적. 물론 뭐 제목 해도 되, 될 수도 있지. 그래도 목적이야. 아, 목적이다. 자, when young women are asked what. 자, 그러면 젊은 여성이 주어고 요거 삼형식 타동사야. 사형식이 수동이 되면 삼형식이 돼. 알았지? 그럼 요거 가로친 것이 목적어야. 이해됐지? 자, 가로친 것이 뭐라고? 목적어. 사형식 수동된 거야. 한 여, 그러면 물론 문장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요거 전체는 부사구야.
뭐 그러면 요거, 요것이 주절의 주어 동사고 이해가 돼 안 돼? 문장 전체적으로 봤을 때 요건 부사고 이것이 주어고 요것이 본동사야. 그런데 여기가 절이다 보니까 다시 주어 동사가 와서 한번 분석해 보면 그래. 이해됐지? 한 여성이 질문 받았을 때 가장 커다란 자 필요성이 뭐냐? 뭐야? 이 샌덜즈 University에서 가장 긴급하게 필요한 것이 뭐냐? 이렇게 한 여성이 질문받게 될 때, 질문받게 될 때, 자, 첫 번째 대답은 항상 여성들의 집이 돼. 여자 기숙사 만들어 달랜데, 이해됐니? They desire, 그들은 소망해요. 어, 살기를, 장소, fellowship은 친교의 장소, safety, 안전한 장소, 그러면서도 공동체 장소에서 살기를 희망해요. We have obtained, 우리는 얻었어요. 받았, 얻었어요. approval, 승인. 자, university, 대학의 승인을 받았어요. proceed는 진행해라. 우리의 계획을. 어떤 게 획득하고자 하는 계획. 자, 건물을. 자, 어떤 건물? 수용하기 위한 건물. 몇 명까지? twenty female student는 스무 명의 학생까지를 수용할 수 있는 건물을 얻, 얻을 수 있는 그런 우리의 계획을 진행시키라는 대학의 승인을 얻었다. 이해가 돼서 안 됐어요? 뒤에서부터 쭉 해석하면 돼. 계속 걸려 있는 거야. 에? But 그러나, 자, but 그러나 봐보세요. But 그러나, 자, 어, but 그러나 봐보자. But, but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여러분들의 도움을 필요로 해요. Would you, 여러분들 생각 좀 할 수 있나요? 숙고 좀 할 수 있나요? 뭔 숙고? 우리를 재정적으로 좀 도와주는 숙고, 집 짓는 거 도와주는 숙고 좀 할 수 있나요? 이거를 왜 적고 있는가? 필자의 목적이 나타났지? 어? 집 짓는데 돈 좀 도와달래. 그렇게 돼 있는 거에 답이 몇 번이야? 사 번이네. 이해가 돼서 안 되세요? 자, 그 다음 여기 잘 봐봐. 자, 여기 봐자. 우리의 특별한 계획은, 그러면 우리 특별한 계획이 요 주어야. 우리 특별한 뭐라고? 계획은 주어야. is는 요거 is다 맞냐? 어, 그 다음에 요것이 주격보어인데, 주격보어인데 요 것이라고 해석이 돼. 요 의미상 주어야. 의미상 주어, 부정사야. 우리의 특별한 도전, 어려움은, 자, 도전은 뭔데? 백 명의 개인과 혹은 가족이 전념해 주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 이하야. 전념, 전념, 약속, 전념하다 이 말에 약속해 주는 거야. 백 달러씩 한 달에 줄 것을 십이, 십이 개월 동안 시작해서, 자, 이천십삼 년 일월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약속해 주는 것이다. 약속해 주는 것이다. 이렇게 걸려. 약속해 주는 것이다. 자, 이러한 기금은, 다시 봐보세요. 이러한 기금이 다시 이렇게 명사야. 이러한 기금이. 다시 여기 보면 어떻게 돼서 이거 분사 구문이야. 이러한 기금이 결합되게 될 때 뭐하고? 벌써 받은 거하고 결합되게 될 때, 이거 분사 구문이야. 벌써 받은 거하고 결합되게 될 때, 자, 주어가 벌써 받은 거하고 결합되게 될 때, 분사구문이야. 결합되게 될 때, 자, 그것은 이 자금은 우리를 놓아줄 거야. 매우 잘. 매우 잘 놓아준대. 그러면 여기 자, 우리를 놓아줘. 매우 잘이 부사야. 매우 잘. 매우 잘이 부사야. 그러면서 매우 잘 놓아줘. 또 어디에다 놓아줘? 두 번째, 세 번째 보세요. 어디에다 놓아줘가 이렇게 길어. 요 긴 것이 사실은 하나의 부사구야. 전명구로서. 그러니까 매우 잘 놓아줘. 어디에다 놓아줘? 우리의 길에다 놓아줘. 이거 요 우리의 길이야. 어디로 가는 길? 자, 가질 수 있는 것, 거주지를. 자, 준비된대. 자, 가을 이천십육 년 semester 학기에 준비될 수 있는, 그러니까 뭔데? 거주지가 준비되도록. 그러니까 have가 사역으로 쳐야 되겠네. have가 사역, 목적어, 목적보. 그러면 이 거주지가 이천십육 년 semester에 준비되어지도록 할 수 있는 우리의 길에다가 이 자금이 그 길에다가 그 길로 우리가 가도록 놓아줄 것이다. 이해가 됐니? 이해가 돼, 안 돼?
돼요.
Donation, 기부는 있잖아. Can be sent, 보내줄 수 있어요. 주소로서 주소. As shown은 보여지는 주소. Letterhead는 편지 위에 주소, 에? 편지 위에 있는 거. 혹은 뭐 through PayPal을 통해서 어? 보내질 수 있어요. 이해가 됐니?
네.
이 번 보도록 하세요. 목적은 하면 항상 묻는다. 필자는 왜? 왜 이거를 적고 있는가? 그리고 여기에 대한 답을 찾아가면 목적이 되겠죠? 자, this survey is, 자, dissertation research study. 이 여론조사는, 이 조사는 dissertation은 박사 논문, 연구 논문이야. 박사 연구, 박사학위 연구 논문이다 이 말이야. 컴퓨터 테크놀로지에 대한 in the University of Jordan, 요르단 대학 Higher Education 고등교육에 technology죠. 자, 기술은 이제 increasingly important aspect, 아주 중요한 부분이야. Educational process의 교육 과정에. 자, 그 다음에 the better. 그러면 이런 건 딱 줄치고 시작해야 돼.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이죠. 그래서 자, the better we understand, 우리가 보다 잘 이해해. How students interact with, 어떻게 학생들이 상호작용하는가. Technology in the classroom, 교실의 기술과 어떻게 상호작용하는가 보다 잘 우리가 이해하면 이해할수록 the better we can design, 우리는 보다 잘 디자인할 수 있어. 커리큘럼은 교과 과정을. 자, 보장해 줄 수 있는 교과 과정. 뭐 학생들이 will become competitive는 경쟁적이 되도록 학교에서, 그리고 in the marketplace는 시장에서 그렇게 될 수 있도록 보장해주는 교과 과정을 디자인할 수가 있죠. Your put, 여러분의 기입은 input, 여러분이 기입해 주는 것은 Represent 나타내요. 뭘 나타내니? Crucial step은 중요한 스텝. 이 단계에 있어서. 그러면 일단 여러분이 input 해달라네. 그 input이 무엇인지 좀 더 읽어봐야 되겠지. input 해달래. Input. 자, 그러면 여기에서 조사는 조사는 구성돼 있어요. 어떻게 구성되어 있니? 두 가지 주요 섹션으로. 에? 그러면 first section은 represent 나타내요. 여러분의 general information, 일반적인 정보. 반면에 the second section, 두 번째 섹션은 나타내요. Represent your, your, your attitude toward computer. 여러분의 컴퓨터에 대한 태도를 나타내요. 자, your participation in this survey. 이 조사에 여러분의 참여는 is voluntary, 자발적인 거예요. Any information, 어떤 정보라도 is obtained, 얻어지는 in connection with this study, 이 연구와 더불어 얻어지는 어떤 정보라도, 대시 하나 또 있어요. 이렇게 두 개가 수식해. 그리고 can be identified with you, 당신으로 식별될 수 있는 어떤 정보라도 will, 그러면 이 정보에 대한 동사야. 정보에 대한 그것은 confidential은 비밀로 머문다. When you, 당신이 complete, 이 조사를 완성하면 please return it, 그것을 우리의 뭐야 지도 교수에게, 자, instructor instructor에게, 자, 교사에게 반환해 주세요. 그러면 뭔데? 설문지 좀 기입해 달라는 것이죠. 맞아 맞아. 마지막에 보면 설문지 좀 기입해 달라고 나와 있죠. 그러니까 설문지 기입해 달라 이렇게 돼 있는 거 몇 번이야? 삼 번이네. 삼 번. 이해가 됐어요? 안 됐어요? 이해가 되셨어요? 자, 보면 than ever, than ever, than ever before, than ever, than ever before, 그 이전 어느 때보다. Than ever 뭐라고? Than ever before, 그 이전 어느 때보다. 꼭 알아둬. Count on 뭐야? Rely on, depend on, 의존하다. 이해됐죠? 어, 의존하다. 자, 그럼 봐봐. 목적. 필자는 왜, 왜 동그라미 이거를 적고 있는가? 어? 그러니까 목적하면 왜, 왜 이렇게 항상 시작을 해야 돼. 뭐 답은 목적이야. 됐지? 자, One Heart Organization is starting. One Heart Organization is starting, 시작하고 있어. 자, annual drive는 매년마다 모금 운동을 on Friday, 금요일, April 사월 오 일, 자, 이천십삼, 이천십삼 년. We realized that, 우리는 that 이하를 깨쳤어요. There are many demands on your resources. 많은 요구가 있다. 당신들 자원에 대한. 이 말은 당신들에게 여러 군데에서 돈 달라고 한다 이 말이야. 그리고 자원에 대한 여러분 종업원들. 그러니까 종업원들 돈이나 당신 돈에 대해서 많은 수요가 존재한다. 여러 군데서 손을 벌린다. 이거 우리 깨달아요. But 그러나 we hope, 우리는 희망해요. You will once again, 당신이 다시 한번 support, 지지해 주기를 이 worthwhile, 가치 있는 명분에. In the past, in the past, 과거에 your company, 귀, 귀사는 have been one of one of the leaders, 리더 중에 하나였어요. In this drive, 이 복음 운동에. We know, 우리는 알아요.
이거를 왜 적고 있는가는 벌써 답 나왔지? 시간이 없으면 여기서 끝나, 끝내도 돼. 너무도 확실하니까. 이해됐냐? 어, 빨리 불우이웃 돕게 해달래. 이해돼서 안 되세요? 어? 그러니까 도와달라고 적어 놓는 것이 몇 번이니? 이거 벌써 답이 나왔지? 자, 밑에 마저 하자. We know, 우리는 알아요. Your employees, 여러분의 종업원들은 might not have much money, 많은 돈이 없다. To give, 줄 수 있는. 그거 알아요. But 그러나 we need donation. 우리는 기부금을 now, 지금 필요로 해요. More than ever는 그 이전 어느 때보다 더. Please let us count. 우리가 의존하게 해주세요. Giving spirit는 뭔데? 주는 정신. Your generous employees는 관대한 종업원들이 남을 도와주는 정신에 우리가 의존하게 해주세요. 에? 자, 남을 도와준대. 종업원들. 왜 종업원들의 뭔데? 종업원들의 어떤 주는 정신. 어, 뭐 하기 위해서 주니? 우리, 우리가 큰 차이를 만들도록 돕는. 우리가 큰 차이를 만들도록 도와. 누구에게? 그렇게 많은 사람에게. 어떤 많은 사람? Who need our help는 우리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그렇게 많은 사람에게 큰 차이를 우리가 만들도록 도울 수 있는 여러분 종업원들의 뭔가 도와주는 정신에 우리가 의존하게 허락해 주세요. 어? This year, 금년에 We are hoping, 우리는 희망해요. That 이하를 our economy, 우리의 경제가 will open. 자, 이 저트는 우리의 경제가 뭔데? 자, 우리의 겨, 우리의 자, 우리는 희망해요. 뭔데? This company, each company, 각각의 회사가 뭔데? 자, 문을 연다 이 말이야. 가슴을 열어 제껴. Open its heart는 가슴을 열어 제키고 뭐하냐? 가슴을 열어 제키고 매치시켜줘. 기부금. 어? 기부금을 해. 기부금을 뭔데? 종업원의 어떤 기부금을 자, 뭐야, 매치시켜준다. 어, 똑같게 또 내도록 이렇게 해준다 이 말이야. 이해됐지? 어, 아마 이때 매치시킨다는 것은 작년하고 작년까지 잘 줬으니까 올해도 거기에 맞게 잘 매치시켜주기를 우리는 지금 희망하고 있어요. 이런 약간의 중의성이 있지만 그런 뜻일 것 같아. 이해됐지? 자, when you send in your tax, 자, deductible donation은 자, 여러분이 뭐 한다? 여러분의 세금 공제 기부금을 어? 자, 보내시게 될 때. 자, you can be assured. 당신은 확신할 수 있어요. You are helping. 당신은 돕고 있다. Member of the community는 공동체 구성원들을 돕고 있어요. Who desperately need the care는 관리를 몹시 필요로 하는 공동체. 어떤 관리? 우리가 제공하는 관리를 몹시 필요로 하는 공동체 불우이웃을 귀하가 돕고 있다라고 여러분은 확신할 수 있어요. Thank you so much. 너무도 고마워요. For your continued support는 귀사의 계속적인 도움에 몹시 고마움을 표합니다. 이해됐니?
예.
헬스케어는 건강보험이지. 헬스케어 프로그램, 건강보험 프로그램은 have always been 항상 important part는 중요한 부분이었어요. Our commitment는 우리가 헌신하는 것, to employees는 종업원들에게 and Northern Industry Incorporated는 Northern Industry 기업에 있어서. We are proud that 우리는 알려요. Our total benefit package, 우리의 전체적인 의료보험 패키지는 continue to rank 계속해서 등록돼 among the best는 최고로서 in the country 이 나라에서. Such a comprehensive package는 그런 포괄적인 패키지는 뭔데 does not come cheaply 싸게 오지 않아요. 보험료가 비싸다 이 말이야. In the last decade 지난 십 년에 걸쳐서 healthcare cost는 건강보험 비용 alone 홀로만 해서 has risen 올랐어요. over 이상으로 삼백 퍼센트는 삼백 퍼센트 이상으로. Just two years ago 단지 이 년 전 our monthly healthcare 자 cost 비용 each employee 그것은 five hundred fifty dollars 오백십오 달러였어요. 그런데 it rose 그것이 올랐어요. 자, five hundred sixty-nine last year 지난해에 오백육십구 달러로 올랐어요. We are able to absorb 우리는 흡수할 수 있어요. That jump는 jump는 그러한 점프를 그런 인상을 우리가 알아서 다 회사에서 흡수해서 해결해 준다 이 말이야. Without increasing 증가시키는 것 없이 your contribution은 여러분의 보험료를 증가시키는 것 없이 우리가 다 처리할 수 있어서 이런 말이야. But 그러나 this, incre- this year's hike to six hundred thirty-nine. 그러니까 올해는 육백삼십구 달러로 인상이 된 거야. Hike는 솟아오르다. 바로 그것은 forces us 뭐야, 우리에게 강요하고 있어요. To ask you 당신에게 여러분 종업원들에게 요구하도록 to share는 공유하게 요구하도록 the increase는 그 증가를. 이거를 왜 적고 있는가? 목적이 나왔지? 의료, 의료보험 좀 내달래. 이해됐니? 인상분 됐니? 삼 번이라는 거 알 수 있지?
예.
자, 그럼 보세요. To maintain your current healthcare benefits. 회사의 현재 healthcare benefit. 자, 그것을 먼저 유지하기 위해서는 자, you will be paying. 뭐야? 여러분은 이제 지불을 해야 될 거야. one hundred nineteen dollars a month는 달당 백십구 달러. 이해됐죠? 자, Northern 회사는 continue to pay. 여전히 지불해. Major portion of your healthcare program은 여러분의 건강보험료의 대부분. 자, 달당 오백이십 달러. 됐죠? We think 우리는 생각해. It's a wise investment. 이러한 분담금은 아주 대단한 현명한 투자라고 우리는 생각한다. 이해됐니?
네.